진짜. 자기도 모르게 소리가 나오는 거지. 어디요? 가르쳐 주세요. 오, 맞아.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여기 나무 밑에 기린.
두 마리네.
저기도 기린 한 마리. 지갑. 색깔이 연해.
가네.
그쪽으로 간다고? 아, 두 마리, 두 마리. 좀 서주지. 좀 세워줘요. 저 뒤에 있는 아이들은 뭐예요? 저 뒤에 아이들. 자잘한 아이들. 저 뒤에 자잘한 아이들.
어머, 걸어온다, 야.
어머, 이리 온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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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얘야. 어머야, 얘야, 귀엽다. 이쁘다. 아유, 순하게 생겼다.
어머, 아주 우아하게 걷는다.
아유, 우아하다.
이쁘죠?
런웨이, 런웨이.
아유, 뭐, 패션쇼 하는 거.
지라페 런웨이를 보고 계십니다. 야, 이쁘다. 아, 귀엽다.
일부러
아,
얘네들은 임팔라예요? 얘네들?
저게 임팔라.
아우. 오케이. Alright.
제가 모델 출신인가 봐.
쟤들은
아우, 한 바퀴 돌아주네 또. 어쩜.
옷도 이쁘게 입어가지고.
그러니까.
멀리서 보는 거.
이 옆구리 있던 애들도 좀 찍어줘야지. 옆구리에 저 애들.
저희들은 밥 먹느라고 바빠.
저 애들도 기린인데 숨었다, 한 마리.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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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풀을 막 먹네. 어머나.